이번 예고편에는 정말 충격적인 장면이 있었습니다. 황명수의 목소리가 나왔는데요. 원하시는 대로 강태하를 처리하겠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누군가 생수병의 주사바늘로 뭔가를 주입하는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조선의 강태하가 민혜숙한테 독살을 당했던 것처럼 또다시 같은 비극이 반복되려는 걸까 싶어서 걱정스러웠는데요. 하지만 강태하가 그런 비극적인 운명을 되풀이하지 않게 해줄 결정적인 조력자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열녀박씨 계약결혼뎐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즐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재미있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혜숙의 마수에서 태하를 구해줄 사람은 강태민인 것 같아요. 강태민은 민혜숙한테 그만 좀 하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다고 민혜숙이 그런 짓을 멈출 것 같지는 않아요. 이번에 강태하가 충격적인 폭탄을 던졌잖아요. 강태하는 에스에이치가 가족 경영에서 벗어나서 능력 있는 전문 경영인이 회사를 이끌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가 심장이 고장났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민혜숙이 강태하를 완전히 밀어내려고 했었잖아요. 이사들도 태하 건강에 문제가 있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민혜숙 라인에 줄을 서겠다는 입장이었는데요. 태하의 폭탄 발언은 민혜숙의 그림을 완전히 뒤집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강상모가 계획하던 것 역시 완전히 망쳐버렸던 것 같아요. 강상모는 민혜숙을 완전히 쳐내고 에스에이치를 고스란히 태하한테 물려주고 싶었죠. 하지만 민혜숙이 그걸 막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태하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태하한테 독까지 쓰려고 했던 건 민혜숙이 최후의 수단까지 써야 할 정도로 궁지에 몰렸다는 뜻인 것 같아요. 태하 건강에 문제가 생겼다는 게 밝혀지면서 민혜숙은 이사진들이 전부 자기 편을 들어줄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태하는 주주총회에 전문 경영인을 세우는 논의를 하겠다고 했고 이에 여론이 완전히 뒤집혀버렸습니다. 이사들이 민혜숙한테 줄을 서려고 했던 건 강상모가 회사를 물려줄 만한 후계자가 민혜숙과 강태하 이렇게 두 사람의 후보로 정해져 있기 때문이었잖아요. 하지만 태하 말대로 전문 경영인 체제로 변화한다면 가질 수 없을 것만 같았던 에스에이치의 차기 회장 자리에 직접 도전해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였습니다. 상황이 그렇게 바뀌는 거면 굳이 민혜숙 라인에 줄을 설 게 아니라 직접 회장 자리에 도전해보는 게 더 이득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민혜숙은 주주총회가 시작되기 전에 태하를 제거해버리고 싶어 했는데 그걸 강태민이 막아줄 것 같습니다. 강태민이 처음에는 많이 불안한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많이 안정된 것처럼 보이거든요. 아마 소복이를 좋아하다 보니까 애가 많이 달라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룰 수 없는 사랑이더라도 아무 의미가 없는 게 아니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태민이도 민혜숙의 욕심에서 벗어나 자기 인연을 꼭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개인적인 상상력을 기반으로 쓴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밝혀질 진짜 내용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